반갑습니다. 핸들랩입니다. 오늘은 벤츠 C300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할 작업은 이제 핸들 커스텀 작업입니다. 이제 박스도 뜯지 않고 비닐도 뜯지 않은 완전 신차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내 색에 맞춰 핸들을 완전 그레이색으로 바꾸기로 하였습니다. 이제 핸들 휠 쪽은 가죽으로, 그리고 에어백과 이제 뒤쪽 플라스틱 트림들은 모두 도색으로 작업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핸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핸들 탈거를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핸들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부품을 한번 탈거하고 본격적으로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작업으로 Let's go! 핸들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부품을 탈거하였습니다. 에어백과 리모트 컨트롤 모두 탈거하였습니다. 핸들에 장착되어 있던 부품을 모두 탈거하고 뼈대만 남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순정 가죽을 제거하였습니다. 이제 새로운 가죽을 입혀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패턴 작업을 마치고 미싱하는 모습입니다. 미싱하는 모습 한번 보시죠. 핸들 조립을 모두 마치고 완성된 핸들 모습입니다. 이제 에어백 쪽은 도색 작업을 하였고 핸들 휠 부분은 가죽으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장착 후 자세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벤츠 C300 차량에 장착한 핸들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실내와 이질감 없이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닐도 뜯지 않은 신차이기 때문에 저희도 핸들을 신차 느낌이 나도록 이제 에어백은 도색 작업, 그리고 핸들 휠은 이제 가죽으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핸들 양쪽은 타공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타공 가죽을 사용하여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드는 모습입니다. 핸들 커스텀은 역시 핸들랩!